미안해.
어, 하네. 야, 니네 원숭이 형제 같아.
갑자기 저 앞에 동굴 괴물이 나타났어요. 정말 무섭게 생긴 동굴 괴물이에요. 아침, 오늘 아침은 이 일차 무엇을 먹고 있나요?
그래놀라요.
그래놀라. 그래놀라가 뭔가요?
그네, 그네가 놀란 거예요.
그네가, 그네가 놀란 것이 그래놀라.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호텔에서 떠나서 해양 산책로로 가고 있습니다.
기다려, 나 짐을 끓일게.
좋아요.
아빠, 내가 짐을 끓일게.
어, 그래, 이수 끌어봐.
응, 내가 네.
이게 넘어져, 이렇게 하면.
그럼 아빠 이거 하나 들어.
아, 저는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이라는 준경묘에 왔는데 배수로 공사 중이라서 어, 들어갈 수가 없대요. 궁금했는데 과연 최고의 명당 자리가 어떤지 다 아쉽지만 아쉽지만 다음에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준경묘 근처에 있는 버드브리즈라는 곳에 왔는데 앵무새 같은 거를 많이 볼 수 있는 카페래요. 앵무새가 많이 있나봐요. 와, 날씨는 좋은데 날씨는 십칠 도인데 눈이 안 녹아요, 이상하게. 멋있다, 경관이.
이거 비창의 뭐야?
안녕하세요. 저희는 앵무새를 만나러 카페에 왔는데요.
엄마 근데 재밌다고 했잖아.
아니야, 그건 따. 엄마가 오늘 새부터 본다 했잖아.
아니, 저기 있는 앵무새들이 좀 더 활발한 것 같네요.
뱀, 뱀. 어.
<laughs> 괜찮아. 춥나? 조금 춥나 보다.
낯선가?
치즈가 낯선가?
아, 무서우면 떨어 춥거나.
아, 그래?
그래? 음.
안녕.
음, 꼬리깃이 낮은 걸 보면
어, 끝?
얘는 빗장앵무래.
자, 먼저 한번 해보세요.
자, 어유, 아, 예쁘다.
네, 이렇게. 와.
어, 잘 올라가 봐.
음, 발가락 때문에 지금, 예.
어, 어우, 잘 올라갔네.
제일 순합니다.
치즈야, 너 참 순하구나. 치즈처럼 생겼구나.
그렇게 해주면 좋아합니다.
음, 너 치즈처럼 생겼구나. 어, 예쁘단 뜻이야.
안녕하세요.
맛있다는 게 아니고. 치즈가 어깨 위로 올라갔어. <laughs> 재밌나 보다.
어, 귀여워.
나봐. 저 이모한테 한번 가볼까?
저다.
일로 와봐.
이모한테 가보자.
자, 이모한테 가봐.
일로 와봐.
어?
올라와봐.
잠깐.
언니한테 언니라 그래야 돼?
아빠 치즈 어디 갔어?
어? 이모한테 가봐.
어?
일로 와봐. 옳지.
안녕하세요.
안녕.
루비예요.
처음 봤어.
시켜야 돼.
치즈 거기 올라와 있어.
처음
오.
나도 난 그
봤어.
오.
예쁜 사진 올려볼래. 여기 나무가
아, 알았어.
루비도 예뻐.
잠깐만.
루비도
떴습니다.
아, 그래.
예뻐. 그치?
아이, 싫어? 그럼 어깨에 올라가 봐.
어깨 가봐, 그럼. 아, 어깨 왔다.
아, 귀여워.
<laughs>
괜찮아, 여기.
귀엽게 있어, 이렇게 귀엽게 있어.
해적? 해적?
<laughs>
어,
어.
치즈가 이렇게 귀여워.
해적이다. 쟁이 해적 같다.
어, 오, 이렇게 잘했네. 치즈 올라갔네. 어.
오, 표정은 잘, 그렇지, 자연스럽게.
<laughs>
엄마, 나도 또 올릴래.
또 올리고.
어머, 얘도 색깔 좀 봐. 신기한 색깔이다.
왜?
무서워하면은 얘도
음, 무서워.
풀리면
두려워한대.
두려워할 필요 없대.
화났다는 거야.
자, 봐봐.
어?
이렇게. 자,
부풀림.
부풀리면 화난 거야.
안녕. 일로 와볼래?
화날, 화난 거래.
아, 아직, 아직 기분이 안 좋은가 봐.
기분 안 좋은 거래.
아빠, 그건 화난 거야. 너무 가까이 가면 아빠
음, 그랬어?
오, 부풀린다.
할퀴스.
오, 부풀린다.
아, 그랬구나. 안녕.
아빠 뭐 하는 거야?
아,
난 똥 쌀까봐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음, 잘했네.
똥 싸도 괜찮아.
싸면 닦으면 돼. 어, 예쁘다.
어, 깨끗해. 똥 깨끗.
아, 예쁘다.
과일만 먹어, 과일만. 아이 예쁘다 해줘.
<laughs> 어때, 형순아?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봐봐.
갑자기 내려달라고 했잖아.
<laughs> 옆에 있어. 어때, 기분이?
어, 좋아.
좋아?
따뜻해.
치즈?
따뜻해?
응.
저희가 지금 버드브리지에서 앵무새들을 봤는데 정말 재밌었어. 어땠어요? 성, 저기 형순이랑 이순이 앵무새들이 앵무새들도 고양이 카페도 그렇고 동물들이 아빠를 좋아하나?
진짜 재밌었어요. 근데 아빠한테는
왜 자꾸 아빠한테만 들러붙지?
뭐?
앵무새들이?
아빠가 앵무새와 고양이와 비슷한 유전자여서 그런가 봐.
<laughs> 제가 앵무새와 고양이와 비슷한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서 그렇다는 그런 이론이 있어요. 설이 있어요. 저희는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우리 태백을 오다 태백을 지나가다가 한서방, 한서방님이 만드는 칼국수집에 왔어요. 진짜 맛있어 보인다. 여기 대를 이어가는 집이라서 직접 저렇게 면을 뽑고 있어요.
엄마, 그리고 돌 중에서 무는 저는
와우. 전통의 맛이 어때?
맛있어요.
맛있어?
뭐야?
맛이 어땠어?
진짜 맛있었어요.
엄지척?
굉장한 맛집입니다. 아, 굉장한 맛집입니다.
응?
눈이 아직도 이렇게 쌓여 있어?
자, 우리는 지금 쭈쭈파크에 왔는데요. 음, 여기가 미스터 선샤인을 촬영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어디 있는?
미스터 선샤인은 아빠가 좋아하는 뭐 재미난 드라마야. 아빠랑 비슷하게 생긴 이병헌이란 배우가 나와서 연기를 하지.
아빠 기차 뭐예요?
저 기차는 이병헌이 타고 다니던 기차인가? 가서 봐보자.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제 죽었나 봐. 끝났어.
저희가 드디어 어,
안녕하세요. 저희가 석탄박물관에 왔습니다.
태백 석탄박물관으로 왔습니다.
석탄도 없잖아. 저기 있잖아.
석탄? 네, 석탄 저기 들어가 보면 다 있을 거야. 야.
저기 무슨. 안녕하세요. 지금 석탄박물관에 왔는데요. 여기 증기기관이라는 게 있네요.
으로 떼서 돌아가는 증기기관인가 보다. 아주 예쁜 보라색의 자수정.
예쁘다. 엄마 이거 봐.
위에는 메소사우루스, 이거는
이거 봐.
담백석.
좋아하는 거다.
담백석, 이거는 레피도데르톤?
뭐야? 우스니아라는.
뭐야 이거는?
야, 이거 봐.
뭐야 이거는? 암모나이트 아니야?
암몬조개. 두 종류 암모나이트.
우와. 오순이야?
오순이야?
노란 가오리 귀엽다.
암석은 화성암, 화, 퇴적암, 변성암으로 세 개로 구분이 되는데 화성암은 마그마에서 뚫고 나와서 굳은 거래요. 어허. 퇴적암에는 화석이 들어있대요.
여보, 어서 만져봐.
아픈 거 아니야?
빨리 만져봐.
아니야.
아, 여기 있네.
빨리 만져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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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이치영상이라고 허공.
허공 입지 영상이라니.
뭔데?
너 이거 봐. 찔 거야.
이렇게 형광처럼, 형광물처럼 빛나는. 다시 눌러봐.
어.
어이,
아빠 이거 찍자.
신기하네. 에? 이거는 월병 속에 들어있는 디카이트야. 이름이? 규산염 광물. <laughs> 너무 뿔난 거야? 됐어. 어어.
야, 다른
오, 이것은 갱내 자전거. 이걸 타고 자전거를 타고 들어갔나 보군요. 갱내 자전거. 광산 특수구호대들이야. 광산에서 이게 무너져가지고 갇히는 사람들이 있었.
전화기 있다. 막혔어.
어, 이제 우리가 지하갱도로 수갱, 수갱하고, 수갱.
나 아빠 땅을 파고.
갱으로 내려가자고.
갱으로 내려가자고, 김씨.
아빠 이거 여기.
어이, 김씨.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어, 지하 일 층으로 가야겠지, 김씨.
아예 취소됐잖아. 오, 이렇게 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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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오, 마이너스 삼백 도, 마이너스 사백 미터.
오.
지금 지하로 내려가고 있어요. 마이너스 오백 미터 내려가고 있습니다.
와.
지하 갱도 육백 미터, 육백 미터 내려가고 있어요.
와! 아우, 힘들어.
자, 칠백 미터 내려왔습니다.
엄청난데.
팔백 미터 내려왔습니다. 팔백, 구백 미터. 우리 오늘 작업실은 구백 미터, 지하 구백 미터 갱도에서 석탄 작업을 실시한다.
아니야, 천미.
천 미터 도착.
오.
도착했군. 와.
시대도 채굴을 했나 보네. 야, 이거 봐.
어, 잠깐만. 오.
여기.
잘 지어놨네.
아,
안전해, 안전해.
야, 어,
조심해, 무너지지 않게.
왜? 무너져 진,
옛날에 이거 무너졌어, 옛날에.
음.
이거 진짜 무너져?
아니야.
음.
실제처럼 만들어 놓은
어? 흔들거리는데?
아빠 소리 같은데?
아니, 그게 아니, 나무를 살짝 흔들었더니 흔들렸어. 엄마, 이거 좀 부서질 것 같다. 안 채굴하네.
음.
그냥 보는 거야.
왜? 너 채굴하고
어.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설치하라. 다이너마이트를 설치하라. 천공 작업 중.
여기 올라가?
왜 여기서 밥을
출입 금지. 메탄가스 측정하는구나.
오.
어! 야, 무너진다! 피해! 어! 어. 아, 산소 치료기를 갖다 놨구나.
연, 한 층에서
연,
연층 체중기.
채굴과 적재 및 운반 작업이 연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기계 장비.
아,
아빠 연탄 대체형 진짜 뭐야?
그렇구나. 이거는 시축이네. 탐광용으로. 지하에 뭐 들어있나 구멍 파가지고 살펴보는 용도래. 단탄 윤전기 rotary press of marking briquette.
내가 샀는데
천구백육십 년대 연탄 수요의 급증으로 대량 연탄 생산의 필요성이 대두되어 연구 개발된 아, 이십이 공탄 연탄 제조기.
아, 이거 연탄. 아, 이거 고장났어?
야, 이걸로 연탄을 몇 개 찍을 수 있는 줄 알아? 이 장비로?
거기 찍는데
이 연탄 장비로 무려 여덟 시간에 만 삼천 장의 연탄을 찍어낼 수 있대. 여보, 이게 찍어내는 거야, 여기로.
엄마. 쾅쾅쾅쾅쾅. 아, 그럼 여기다 이거 넣고 쾅쾅쾅쾅쾅 하는 거야?
깡깡깡깡깡깡 찍어내는 거야. 어, 어, 캉캉캉캉 찍어내는 거야.
진짜 재밌어.
석탄박물관 어땠어?
석탄박물관 진짜 재밌어요. 연탄 지우개도 샀어요.
어, 아주 재밌었어. 그 아줌마가 그 음식 팔아먹으려고 그랬는데 그거는 우리가 형순이가 현명하게 아빠를 툭툭 쳤지?
응.
잘했어.
연탄박물관 아주 볼만했어요.
맞아요.
재밌었어. 연탄에 관해 역사, 어, 연탄이 어떻게 만들었는지랑 각종 역사와 재미난 체험도 했고. 자, 이제 집으로 돌아가 봅시다.
안녕.
안녕.
안녕. <clears throat> 저희 포크라.
와, 집에 가는 길에 엄청 멋있는 소나무가 있어서 잠깐 차를 세우고 와서 보고 있습니다. 더 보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멋있는 소나무네요. 와, 저런 소나무가 한국에 있었단 말이야? 들어가 보고 싶어? 야, 진짜 크다, 이 소나무는. 야, 들어가 봐. 만져봐. 저 껍질. 전기 받아라. 우와. 어, 여기가 이름이 뭐라고? 원주에서 백 년 가게 칙산에, 칙산에라는 곳에 왔는데요.
엄마 쌈이 왜 없어?
쌀? 밥, 밥 달라고 하면 줄 거야?
쌈.
와우.